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올해 나이 몇 살이세요?
오늘 만으로 스물여섯인가 다섯인가 그럴 거예요.
아, 띠를 얘기해 주세요. 생일은요?
어, 양력이 일월 일일이고 음력이 십일월 이십일이요. 네,
혹시 공무원 준비했었니?
공무원, 어, 아니요.
그쪽으로 공부하지 않았었어?
네네.
왜 그 나라 공부했다는 소리가 나오지, 그러면?
저, 나, 이게 나라 공무원지는 모르겠는데, 그, 간호사 준비했었어요.
아, 간호사. 그러니까 나, 나라 자격증 시험 공부했었던 거지?
네. 네네.
그 나라에서 주는 라이센스잖아.
네.
어.
네.
내가 봤을 때는 너가 올해는 네 갈 길을 잘 택해서 가야 된다 하시거든?
네. 네.
근데 본인이 본인을 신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내가 봤을 때는 사진을 봤거든, 아까?
네. 네.
신 맞는데.
아, 네.
신 맞고, 그리고 할머니가 보이는 거 분명히 보였고, 또 하나는 너 이미 말문이 거의 열렸는데?
네. 네. 아, 네. 그래서 더, 네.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신만 받으면 되지 않겠나라는 소리가 나와.
네.
근데 네가 결정을 안 해.
아, 근데 돈이 아무래도 좋은 선생님 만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그게 제일 걸리죠, 돈.
어. 아가 좋은 선생님은 너하고 연대가 잘 맞아서 되게 많은 걸 가르쳐 주시고 그런 게 좋은 선생님이지, 꼭 잘 불리고 이런 분들이 좋은 선생님은 아니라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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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러니까 네가 선생님을 가릴 게 아니라 선생님이 너를 판단을 해야 되는 거.
아, 네.
그러니까 그거는 네가 앞서가는 거지. 두 번째, 돈이 문제라고 하는데 지성이면 감천이라 했어.
네. 네. 네.
네가 되고 싶은 게 정말 간절함.
네.
어떤 선생님이든 적은 돈이라도 받아주지 않을까?
네. 한 번 만나긴 만났어요. 여러 군데를 다녀서 너무 막 헷갈리잖아요. 이제 멀쩡히 잘하고 있다가.
어,
원래 무용 전공을 했었거든요. 한, 한국 무용, 현대무용을 전공했었는데, 아, <laughs> 이제 그거를 전공을 했었는데 갑자기 안 됐어요.
어. 너는 딱 무당이야. 어.
그러다가 이제 한참 실망감, 네, 아프기도 했고, 집도 안 좋아졌고, 아빠가 이제 막 휘, 소송을 휘말리면서 안 되겠다, 그냥 포기하고 하고 싶은 거 집안 이제 살려야겠다, 그래서 포기하고 그냥 일하기 시작했거든요, 병원 일.
아팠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저기 다녔는데 좋은 선생님 만났는데 이제 잘 마음도 맞고, 근데 연락이 갑자기 끊겼어요.
어머,
나는 앉은 그 점만 보는 사람이라 내가 아는 분을 소개시켜라, 너는 어떻게 해줄게 그랬는데 연락이 갑자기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아 이거 뭐지 아닌가 그래서 그냥 아 그냥 입고 살아야겠다 그러고 하는데 이제 끌리는 거는 있어서 계속 보고 유튜브 같은 거 찾아보고 괜히 또 그랬었어요.
어떡하니.
계속 한동안. 네,
선생님이 봤을 때는 올해 스물일곱이잖아.
네,
네가 올해 이 판가름을 지어야 돼, 추석 전후로.
네.
그래서 급하다 소리가 나와.
근데 저는 준비는 됐어요. 준비는 됐는데 한 번 이제 정신을 놨나 그랬는데 집에 이제 방울이랑 이런 걸 사놨나 봐요. 저도 모르고.
음,
근데 그거를 이제 얼, 얼마 전에 엄마가 알아채가지고 엄마가 갖다 버렸거든요.
음, 그거는 상관없어. 그거 갖고 너무 찝찝해하지 말고 부채방울은 네가 다시 사면 되는 거니까.
네,
네가 정신없이 사는 거, 사는 거보다 네가 목을 잡고 사는 게 더 중요한 거니까 그거는 엄마한테 너무 원망하지 마시고요.
네, 네,
이미 말문까지 트셨거든요. 그래서 무당하셔야 돼요.
네. 아, 네.
누를 순 없어요?
아, 못 눌러요.
어.
아,
그리고 보, 아까 봤을 때 그냥 순진하게 사진은 찍어 보냈는데 눈에 신이 가득했어요.
네. 아,
그리고 너 야무지게 잘할 것 같아요.
오.
다행이다. <laughs>
잘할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 좋은 선생님 만나서, 마음 맞는 선생님 만나서, 너가 고집이 되게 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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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고집 없는 사람은 없지만 남들보다 좀 많이 세다고 봐야 돼.
네,
하지만 어떤 선생님을 만나든 그 선생님이 해라 마라 하면 그대로 그렇게 해야 많이 배울 수도 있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네, 네,
좋은 제자 될 수 있거든.
네, 네,
그래서 신 앞에서는 절대 건방지면 안 되고, 신 앞에, 신 선생님 앞에서는 절대 나대면 안 되고,
네, 네.
그거 두 가지만 지켜주면 잘 불릴 것 같아요.
아, 근데 진짜 이게 모든 돈이 계속 가- 가장 걱정이라
어,
진짜 당장이라도 저는 하고 있는 일 때려치고 할 수는 있거든요. 부모님 몰래라도.
음,
근데 참 그것 때문에 요새 잠도 못 자고 밥도 못 먹고 있었거든요.
그러게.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러고 있는데 계속 아픈 거는 아프고 그러니까
음. 너 지금 진짜 몸으로 다치고 있어. 몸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쳤어.
아, 그래서 지금
할머니가 그런다. 하자 그러신다.
하면 하고 싶은데 이게 진짜
어떡하면 좋으니?
한번 찾아오시죠. <laughs>
나는 나한테 오라 마라 말은 못.
네,
나는 너가 이미 신이 와 있으니까 네가 끌리는 곳에 가서 의논해서 의논공론해서 받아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네, 네, 네. 오늘 딱히 막 끌리는 곳이 없어요.
인, 어, 유튜브 한번 찾아보다 보면 있지 않을까?
어, 근데 그분들 보긴 봤는데 아 그냥 그렇구나 이러고 말한 적이 많아서 네.
음. 그게 쉽게 얘기해서 너가 건방진 거야.
아,
자, 선생님이 그래도 선생님인데 너가 판단하지 말라고 했잖아.
네, 네,
너가 지금 아무리 신이 왔다 해서 뭐 얼굴만 보면 선생님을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네,
내가 건넘지 말라고 했지.
네,
선생을 네가 판단하지 말라고 했지.
네,
그거야.
음,
선생이 너를 판단해야 되는 거야, 지금은.
네, 네,
근데 어, 내가 보는 견해로는 우리 오기가 있어서 한 번 하면 잘할 것 같아.
네. 어, 다 외골수긴 해요.
어, 그런데 그게 외골수가 좋으면서도 나쁜 게 뭐냐면 어, 너무 한쪽으로만 빠져들잖아?
네, 네.
그러면 나중엔 네가 신이 돼버려.
음.
아,
근데 종교인은 내가 신이 되면 안 되거든.
네, 네,
나는 그냥 중간에 낀 말하자면 역할을 해주는 거거든.
네,
그러니까 네 말이 법이 되고 네 말이 신이 되면 안 돼.
네, 네,
너가 나중에 무당이 되더라도 오늘 내가 한 말은 귀에 담고 살았으면 좋겠어.
네, 네,
무당이에요. 아, 그리고 솔직히 말해주면 넌 남자 선생님 찾는 게 나을 것 같아.
네,
여자 선생님은 너하고 안 맞아.
네,
그러니까 남자 선생님 찾아서 한번 문을 두드려봐.
네.
선생님들 그렇게 다 나쁘지 않으시단다. 서, 선생님들도 다 인정 있고 한다고.
아, 네,
내가 아까 말했잖아.
네,
지성이면 감천이야. 네가 그렇게 원하면 신이 절대 널 거부하지 않아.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이래, 이럴까 저럴까 자꾸 현실에 매달려서 이럴까 저럴까 하지 말고 나는 신이구나 생각하면, 아까 너 울먹울먹 했잖아.
네,
선생님을 연락이 끊겼다고.
네,
그런 선생님 또 찾을 수 있어.
네,
대신 선생님은 참고로 남자 선생님 잡으세요.
네, 네,
남자여서가 아니라 남자 선생님을 잡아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알았죠?
네, 알겠습니다.
꼭 잘 불리는 무당 되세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네.